아삭! 사과몽닷컴.
오늘 사이좋게 해봐요.
아, 그치.
오늘
사이좋게 오손도손 지내자.
진짜 남들이 보면은 아 되게 잘 돌아가는 크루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
아 빨리 좀 쳐드세요.
아니, 근데 엄마가
원하는 아이템이 지나갈 때 이거 마우스 좌클릭 해가지고 쭉 끌어오면 되네.
아! 이거 한 명이 이거 끌고 오는 것보다 직접 뛰어내리는 게 좋을 것 같다.
먹을 게 없는데?
오케이 간다.
조파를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와, 뭐야.
뭐야?
피지컬 개쩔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바로 올랐어.
뭐야 이상호. 아, 파밍할
누나 너무 멀리 있는 거. 저기 누나 혼자서 다 먹어요.
<laughs>
게 없어.
<laughs>
죽어라, 죽어라. 저러면 죽어라.
여기 바다 너무 깨끗해요. 저기 더러운 바다로 가면 안 돼요? <laughs>
파밍할 게
저기요.
한번 집을 만들어 볼까?
없어.
야,
모르님.
어?
과몽아, 아프리카 망망대해야. 야,
<laughs>
왜 이렇게 그래?
아 이런 식으로 갈아타도 되나 보다.
님들! 상어!
누나!
우와!
뭐야!
우와! 바이. 몽바.
밝아. 잠깐만, 저 낚싯대 만들었거든요, 여러분들.
어, 진짜요?
낚싯대.
오케이, 오케이. 낚시합시다, 낚시합시다. 그거 좋다.
드디어 고기 먹을 수 있겠다.
낚시해야겠다. 낚시해야 돼.
이거 구워 먹어요, 형님.
나 쓰러졌어요, 나 진짜.
형님, 저 식량 조달했어요. 이거 구워 먹어요, 형님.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현민이 굽자.
야, 굽어.
현민이 굽자.
나 살려달라고!
저 낚았어요.
잠깐만. 버렸어, 버렸어.
버렸다고?
어어!
상어밥으로 줬어.
<laughs> 현민아!
현민님 버렸어요?
나 어떻게 해! 나 살려줘!
현민이 진짜 버렸어. <laughs>
나 살려줘!
<laughs> 그릴 만들었어요.
거기.
그릴? 근데 그것도 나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림?
제가 나무 넣어놨어요.
오!
아, 오케이.
몇 개 할 수 있어?
가자, 연어 먹자, 연어 먹자!
사탕.
뭐야. 여기를 맞지 않는다고?
<laughs> 사탕.
저기 사탕 올려놓으라고 이거 만든 거 아니에요.
제거.
뭐예요, 이거?
<laughs>
아니에요.
나 채식주의자야.
역시 캠핑파이어는 <laughs> 채소 먹어야지.
뭐야?
야채. 야채 먹어라, 야채.
와, 연어 구웠다. 연어 굽기 시작했다.
오, 드디어, 드디어?
연어 내 거.
예.
우와, 대박. 이거 얼마나
와, 엄청 크다.
우후.
할까?
와, 그 와중에 방금 연어 내 거 한 거 누구야, 나와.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자연!
자연!
저염식 다이어트 또 시작하셨구만.
자연!
누나 여기서 왜 멍 때려요? 연어 기다리는 거야?
아니지. 경치 보고 있는 거지.
아니, 우리 섬이랑 다 찾아야 돼.
<laughs> 양보 고맙수다. <laughs> 오, 씨.
먹어봐요.
오, 형.
먹방. 연어 먹방.
응?
형.
야!
먹어. <laughs>
아! 고마워, 잘 먹을게. 저 없습니다.
먹는 거 먹어봐요.
아, 별로 안 오름.
뭐야?
아, 두 번 먹을 수 있어.
우와.
오, 뭐야?
아, 아.
광호, 너도 한 입 먹어봐. 아, 이거 두 번도 아니야. 세 번 먹겠는데?
야, 너 그거 좀, <laughs> 현민아, 방금 그 무빙이 뺐을 것 같은 무빙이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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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와!
와!
와, 짱 멋있다.
이야, 우리 상어 잡음.
와! 개쩔어.
와.
1층으로 오세요.
뭐야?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불이랑 다 만들었나 봐.
손가락질 하는데? 뭐 하는 건데 손가락질을 하지? 오!
와!
오!
아, 배터리 필요하잖아, 이씨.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요. 당연하죠.
와!
역시!
오!
뭐야?
오!
<laughs>
와! 뭐야?
아,
아, 더 높이 줘야 돼. 더 높이 줘야 돼.
점프 고도 높여야 돼, 높여야 돼.
더 높이 줘야 돼.
옮겨야 돼, 옮겨야 돼.
Go.
갈매기 잡았어요. 깃털 6개.
띠!
깃털 6.
오, 레드 떴다, 레드 떴다.
오! 절로 가면 되는 거야?
와!
네, 여긴 것 같아요. 아니, 하늘 떠 있는 게
아, 하늘이
무슨
아니네.
아니네.
건물이다.
탑이다.
건물이다. 건물이다, 건물이다.
대박!
와, 뭐야.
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와!
건물이야.
안 티나네.
엔딩이다.
안 티나네.
엔딩이다.
이거 꺼졌어? 아, 아니구나.
아니?
아, 머리, 머리.
아!
다 내립니다. 달려라!
달려라, 예헤.
에헤!
아, 꼭대기 가면 엔딩 방향 뜬대.
아, 진짜? 이거 꼭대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여기, 여기. 이거 타고서, 철골 타고서 일로.
엔디.
여기 끊어진 다리.
여기 이걸 하라고?
네, 걸로 건너와요.
이게 너무 프레임 드랍 심하니까
그냥 건너?
네.
잠깐 갔다 옵시다.
아, 이 점프?
네, 거기서 끊어진 다리로 점프.
아!
와, 됐다.
오, 어떻게 했냐?
이게 그 약간 대각선으로 뛰면 돼요.
Where save. 네, 서버 저장할 수 있어요.
꼭대기.
잠깐만. 거기 어떻게 올라가?
잠깐, 이거 컨트롤 안 좋으면 꼭대기 못 가서 엔딩도 못 보냐?
제가 데려갈게요.
<laughs> 잠깐만.
물 마셔야 된다.
여기서.
와, 여기 오니까 프레임 드랍 개쩐다.
계단으로 가신 다음에
왔다! 왔다.
이 달리기 키 없지?
시프트.
시프트.
아, 달리기 키가 있어?
처음 알았어, 이 게임 하면서.
저도 이거 하면서 알았어요. 방금. 이거 지금 맨 밑에 왼쪽 아래부터 해석을 해주자면
응.
네.
All ice will melt. 모든 얼음이 녹을 것이다.
응.
과학자들은 2년 안에 녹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
어.
그래서 그 수면 레벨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 수위가 몇백 미터가 올라갈 것이다.
응. 음.
그러니까 지금 몇백 미터가 올라가서 다 잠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 어.
배터리 높일 때가 있던데 뭐.
오스트레일리아가
네.
어.
그래서 이 다음 뉴스가 이게 지금 2020년이잖아요.
어, 어, 어.
그다음에 2023년에 뉴스에 보면은 오스트레일리아는 완전히 다 물로 뒤덮였다.
어. 아.
헐.
그래서 그 옆에 2028년에 지구 모습을 보면은 원래 그 녹색 땅이 지상이고 파란색 땅이 물이잖아요.
근데 물로 뒤집혔네.
해외 아예 물로 뒤덮인 거예요.
와.
그래서 지금
조금밖에 안 남았네.
사람들이 안전한 게 있는 유토피아라고 불리우는 곳이 지금 이 H, 몇 좌표에 있다라고 찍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좌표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좌표가 어차피 저희가 볼 수 있는 맵이 없기 때문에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이건 H밖에 몰라 우리.
그냥 생존 게임이 아니었어.
오,
갑시다.
그래서 바다에 쓰레기가 많았고 육지가 안 나왔던 거구나.
갑시다.
그렇구만.
난 또
아, 그래서 쓰레기가 많았던구나.
그게 말이 안 됐어.
아, 맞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파릉님,
아, 여러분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타요님, 짜공님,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 오늘 이거 진짜 재밌었어요.
많으셨습니다.
네, 근데 재밌게
다음에 또 이거 한번
진짜 재밌었어요. 맞아요.
했어요, 진짜.
해봅시다. 아, 근데 재밌게 진짜 재밌었어.
음,
이거 엔딩 더 나오거나,
<laughs>
아쉬워가지고 시청자분들도 아마 아쉬워서 그랬을 거야.
음.
네, 엔딩 더 나오거나 다른 게임 있으면 또 하죠.
네, 진짜 재밌.
좋습니다.
네.
좋았어요. 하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오, 근데 이거 나 실제 모습이랑 좀 비슷한데? 약간, 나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